밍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채프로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스윙하기 편한 테니스 라켓으로 스웨이 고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스웨이는 과도하게 체중이 몸 바깥쪽으로 쏠리는 것을 얘기하는데요. 스웨이 현상이 나타나면 오른쪽, 왼쪽 과도하게 체중이 이동되기 때문에 정확한 임팩트를 맞추기가 어려워집니다. 특히 백스윙 때 오른쪽으로 스웨이가 되면 뒷땅성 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준비물은 골프공이고요. 오른쪽 발 바깥쪽으로 이렇게 지그시 밟아주세요. 그리고 똑같이 백스윙을 해보는데 밟혀있는 공으로 인해서 스웨이를 아무리 하려고 해도 되지 않는 신기한 현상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빈스윙을 하면서 스웨이를 고쳐보세요. 밍아, 민채프로예요. 오늘은 리버스 피봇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리버스 피봇은 척추각이 뒤로 꺾이는 걸 얘기하는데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오른쪽 옆에 벽이 있다 생각하시고 그 벽을 손으로 짚는다는 느낌으로 뻗어주셔야 돼요. 하지만 리버스 피봇 되시는 분들은 저처럼 척추가 뒤로 꺾이면서 백스윙이 된답니다. 그러시면 캐스팅 현상이 나오실 수도 있고 척추각이 꺾이면서 아프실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오른쪽 옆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 벽을 한번 왼손으로 짚고 백스윙을 한다는 느낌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세요.
어, 예뻐요.
아, 감사합니다.
Good shot.
Good shot.
샷.
Good shot.
오, 야, 똑바로 간다.
Nice 던졌습니다.
오. Nice. Good shot.
샷.
샷.
없는 최민채 선수.
이리 오너라. Nice birdie! Nice birdie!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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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shot. 오.
어.
샷.
와, good shot.